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LG 울트라 슬림 외장형 odd는 가볍고 휴대하기 쉬우며 빠른 성능과 저소음이 장점입니다. 사용자 친화적이며 아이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가성비도 좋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LG 울트라 슬림 외장형 odd는 가벼운 무게와 우수한 성능으로 디브이디 재생이 간편해 아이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쿠팡의 빠른 배송도 큰 장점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넥스트유 USB 삼 점 영 슬림 블루레이 외장 드라이브는 블루레이를 부드럽게 재생하며 가성비가 뛰어나다. 편리하게 감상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모가비 USB 삼 점 영 UHD 블루레이 플레이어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자랑합니다. 기본적인 블루레이와 디브이디 리핑을 안전하게 지원하며 소음도 적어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히타치 엘지데이터스토리지 UHD 블루레이 외장형 odd는 높은 화질을 지원하며 설치도 매우 간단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크기가 적당해 보관도 용이하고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